뉴스 오늘 매주 화요일은 인천 지역의 이슈를 깊이 있게 살펴보고 있습니다. 박성민 전 인천광역시 의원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자, 인천 포커스 영종국제도시부터 얘기해 볼 텐데요.
예.
이른바 좀 난리가 났습니다.
예. <laughs>
소각장 예비 후보지가 모두 영종으로 결정해 놨다고요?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요?
이제 소각장 문제가 시작된 것 같아요.
네네.
이제 2026년부터 수도권은 이제 쓰레기를 직매립을 못하게 돼 있잖아요. 그리고 뭐 그거에 또 1년 유예된다고 그래도 27년인데 실제적으로 생활 쓰레기를 또 소각하는 게 또 그렇게 해야 되는데 지금 그 소각장 건설하는데 한 3년 걸리거든요.
예.
근데 또 고도하면 그 이상보다 더 걸리는데 지금부터 이제 시작됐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번 달 28일 날 그 서부권 선정위원회에서 영종도 5곳을 선정을 해버렸어요.
네.
그러면 이제 선정했는데 이제 영종도가 선정된 다음에 이제 5곳은 이제 현장 답사를 한 다음에 전략 환경 평가를 통해서 한 곳을 선정할 겁니다. 그러면 기존의 영종도의 그 인천공항공사에 소각장이 하나 있거든요. 그럼 총 2곳이 되는 거죠.
11곳 중에 5곳 압축됐는데 5곳이 어디인지는 미공개죠, 아직은?
그렇죠.
네.
아, 맞습니다. 미공개고요.
네.
아마 영종도 그 주민들이 상당히 반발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러니까요. 뭐 주민들도 그렇고 뭐 중구도 엄청날 것 같아요.
중구청장, 중구의회, 예, 어제 또 그 영종도 그 총연합회에서 또 3개 단체가 기자회견을 했어요.
반응이 어떻습니까? 네. 네.
절대 이거는 말이 안 된다.
예.
그리고 김정원 또 중구청장도 반대를 하고 있고요. 또 영종도가 실제적으로 기반시설이 좀 부족하거든요.
네.
교통이나 그 병원도 없고 그러니까 그런 부분 또 인천공항공사가 있기 때문에 소음 문제나 이런 불편을 겪고 있는데 또다시 그 소각장이 들어오면 영종도 주민한테 상당히 불편한 거다. 그리고 중구의회도 상당히 반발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아까 앵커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11개 그 후보지 중에 5개가 다 영종도로 된 거는 편파 판정 아니냐.
예.
그리고 실제적으로 동구의 그 환경관리공단 그 남항사업소가 있었습니다.
네네.
거기가 이제 서구 이제 근접 지역이거든요. 근데 또 서구에서 반발을 하다 보니까 거긴 또 제외를 시켜버렸어요.
네. 예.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네. 그런데 11곳 중에 5곳이 영종, 그렇기 때문에도 그렇고 또 다른 이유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번 뭐 서부권 자원순환센터 입지선정위원회 자체가 기울어진 운동장이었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더라고요. 또 왜 그런 겁니까?
아, 그거는 이제 18명이 이제 선정위원이 있는데, 예, 입지선정위원회가 있습니다.
입지선정위원. 예.
그리고 그 위원이 18명인데 5명이 주민이에요.
네. 네.
실제적으로 영종도 주민이 1명, 그 동구 주민이 2명, 그리고 그 미추홀구 주민이 1명, 그리고 중구 주민이 1명, 그래갖고 5명이 되고, 인천시 공무원이 4명, 인천시 의원이 4명, 그리고 전문가가 이제 5명이 됐어요.
예.
그래갖고 총 18명이 돼 있는데, 실제적으로 저번 28일 날 이제 선정위원회 회의를 했을 거 아닙니까? 이제 회의를 했는데, 그 중에 이제 12명이 참석을 했어요.
네.
12명이 참석을 했는데, 영종 주민 1명과 국민의힘 영종도 시의원이 있는데 참석을 안 했어요. 그러니까 12명 중에 실제적으로 11명이 그 <laughs> 내륙에 있는 이제 위원이 된 거죠. 거기서 이제 채점의 배점이나 그런 부분 형평성을 따져야 되는데 단지 인기 투표식으로 다수결로 해갖고 영종도 5곳이 선정이 됐다.
네.
이런 부분에서 이제 기울어진 운동장이다. 그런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그렇군요. 인천시도 이 정도 되면 좀 민감할 것 같고 입장이 난처할 것 같아요. 어떻게 보십니까?
맞습니다. 인천시에 에서도 상당히 민감하고 깝깝한 상황이죠. 이 부분이 선정위원회가 독립적인 기관이다.
네.
인천시에는 그러고 있거든요. 그리고 그 회의록을 보여달라고 했는데 인천시에는 그거는 공개할 자료가 아니다.
예. 네네.
그러니까 그렇게 하고 있고요.
예.
실제적으로 그런 것보다는 제가 항상 많이 말씀드렸는데 이게 수도권 쓰레기 직매립은 경랑에 휩싸일 거예요.
예.
이게 첫 번째 선정위원회가 돼 있는데 인센티브를 많이 실제적으로 줘야 돼요.
예.
실제적으로 안전 문제나 그런 부분을 보장해줘야 되고, 그리고 산업 기반 시설이나 정주 여건을 좋게 해줄 인센티브를 줘야지.
예.
그 자산 가치가 하락하는데 그걸 누가 찬성하겠습니까, 주민들이.
그냥 자원순환센터만 덜렁 갖다 놓으면 좋아할 분들이 아무도 없죠. 그죠?
그렇죠. 가장 중요한 게 그 발생지 처리 원칙에 다 동의해요.
네. 네.
주민이나 시민들이 다 동의를 하는데 실제적으로
외부의 쓰레기가 들어오는 게 문제죠.
네, 그런 것도 있고 자기 지역은 아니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 거죠, 실제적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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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어떻게 될지 좀 지켜봐야 되겠고요.
예.
이번엔 국무총리 얘기해 보겠습니다. 지금 한덕수 국무총리인데, 아니 때아님 왜 국무총리야 이렇게 말씀하실지 모르겠는데, 유정복 현 인천광역시장이 차기 국무총리 후보군에 들어가 있다, 물망에 오르고 있다, 이런 보도들이 나왔고 소식들이 들리고 있습니다.
예.
인천 정가에서도 소식이 파다한데 사실입니까?
사실인지는 저도 언론을 통해서 알았습니다.
네.
뭐 실제적으로 유정복 시장이 인천광역시도장이잖아요.
예. 네.
실제로 기초단체장도 아니고 뭐 전국에 18개 광역시도장이 있는데 그거를 그만두고 총리로 가면서 재보궐선거를 해?
네.
아, 그거 상식적으로 맞지는 않죠.
네, 네.
근데 결과적으로 국민의힘도 깝깝한 상황이에요.
예.
내년 총선이 있는데 한덕수 총리가 지금 존재감이 미미하잖아요.
그쵸.
실제적으로 좀 국정을 윤석열 대통령을 대신해서 국정을 좀 아우르고 그리고 스타성을 좀 발휘해야 되는데 실제적으로 뭐 문재인 정부 때 이낙연 총리 같은 경우는 총리를 하면서 대권 잠룡으로 바로 튀어 올라온 거거든요.
예. 그때 인기도 많이 얻었었어요.
그렇죠. 그렇게 되면 되는데 지금 뭐 정치권 소외감도 있지만 국민들한테 뭐 그런 부분도 있지만 아마 MZ 세대나 그런 그 친구들한테 지금 대한민국 총리가 누구지?
네. 예.
그러면 한덕수 총리라고 예, 모르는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이름 잘 안 나올 수 있습니다. 네. 예.
여기에 뭐 또 원희룡 장관도 이제 물망에 오르고 유정복 시장도 물망에 오르는데 뭐 원희룡 그 가장 중요한 게 지금 이게 국민의힘이 지금 더불어민주당이 지금 깝깝한 상황이잖아요.
예. 네.
또 당대표 그 돈봉투 의혹이나 또 김남국 의원 코인 사건이나 그런 홍역을 치르고 있는데 실제적으로 국민의힘 지지율이 더불어민주당보다 상당히 앞서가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있답니다.
네네. 예. 그쵸.
말입니다.
근소한 우위? 네.
예, 그 정도 하고 있죠. 근데 여기 원희룡 장관이 이번 윤석열 정부에서 상당히 두각을 나타내고 있어요.
예. 네.
실제적으로 그 원희룡 장관 같은 경우는 이번에 좀 아까도 뭐 뉴스에서 봤는데 서울 양평간 고속도로 있지 않습니까?
그쵸.
그 부분도 윤석열 대통령한테 보고 안 하고 자기가 백지화를 시켰어요.
진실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그거는 가능하지 않은 일이죠.
<laughs> 예, 예.
국민들이 바보도 아니고 임명권자인 대통령이 한테 보고도 안 하고 그걸 자기 스스로 했다.
네.
그건 말이 안 되는 거고요.
예.
실제적으로 윤석열 정부랑 합이 좀 맞는 거죠. 실제적으로 그 김건희 여사 땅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내년 총선에도 상당히 그런 부분이 문제가 될까 봐 선수를 친 거죠.
예. 네.
뭐 원희룡 장관 같은 경우는 뭐 행정도 했지만 또 정치력도 있기 때문에 뭐 소통을 잘 하시지 않을까.
예. 예.
그리고 유정복 시장도 이제 그런 부분에서 좀 높은 점수를 받는 것 같습니다.
예. 지금 말씀하신 그런 부분, 유정복 시장의 이력, 행정고시 출신의 김포 군수부터 해서 의원, 장관, 시장 두 번째 하는 분인데 행정력은 나름대로 평가받았고 또 정치력도 좋다.
네.
그래서 고민하고 있다. 이런 얘기 나오더라고요.
실제적으로 경력을 보면 유정복 시장이 스스로가 정치와 행정의 달인이라고 하잖아요.
네네. 네네.
뭐 그게 맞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건 뭐 우리 시민들께서 평가해 주실 부분이고요.
<laughs> 근데 이런 이력이 흔치는 않죠, 그죠?
아, 맞습니다.
네네. 예.
36살에 첫 관선 그 김포 군수를 했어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인천 서구청장도 했고, 그리고 민선 첫 그 김포시장 했고, 인천시장 했고, 18대 19대 국회의원 하고, 또 농림부 장관, 행정안전부 장관도 했었어요.
맞습니다. 예. 의원도 했었고, 예. 예. 그러네요. 장관도 했었죠.
근데 실제적으로 왜 유정복 그 시장이 자꾸 물망에 오르냐면, 얘기가 나오냐면, 뭐 국민의힘도 깝깝한 부분도 있지만, 전체 이제 우리 국회의원이 300석이잖아요.
예. 네. 네네.
300석인데 그 중에 253석이 지역구 의석이란 말입니다.
예.
지역구 의석인데 47석이 비례대표 의석이고, 뭐 비례대표 의석은 이제 나눠 가질 거예요. 이제 각 당이. 그러면 이제 그 253석 중에 121석이 수도권에 돼 있어요. 나머지 한 130석은 이제 뭐 강원도, 전라도, 뭐 경상도 있기 때문에 각 당의 이제 지역성이 강하기 때문에 나눠 가질 거예요.
그렇죠. 네네.
근데 수도권에서 이제 승패가 갈라지는 거죠. 거기서 이제 유정복 시장이 김포시장도 했고 또 인천시장도 했기 때문에 인천시장은 물론 뭐 수도권 벨트에서 가져가고 김포시 경기 북부부터 남부까지 수도권 벨트를 전부 다 가져가는데 지대한 영향을 끼치지 않을까 내년 총선에.
네네. 네.
그래서 유정복 그 시장 자꾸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네. 근데 만약에 그런 요청이 오더라도 유정복 시장이 어떻게 반응할지는 또 그다음 문제 아닙니까? 어떻게 보십니까?
안 해야죠, 실제적으로는. 왜냐하면 인천 시민이 선거를 통해서 뽑은 거 아니에요.
예.
지금 1년밖에 안 했거든요.
네.
그리고 뭐 많은 방송에서 또 유정복 시장 잘한다고 하는 얘기도 있고 소통을 잘한다고 하고 얘기도 있는데 실제적으로는 안 한다고 해야죠. 그리고 뭐 만약에 한다 그러면 지역 정가가 또 요동을 칠 거예요.
예.
<laughs> 가장 중요한 게 뭐 그 내년 국회의원 선거 구도도 많이 바뀔 거고요.
네네. 그렇죠.
뭐 안상수 전 의원, 뭐 그 이학재 그 지금 뭐 인천공항공사 사장으로 가 있지만 그분들도 뭐 나온다고 하고 또 윤석열 대통령의 백을 갖고 있는 심재돈 뭐 당협위원장 그리고 더불어 민주당도 상당히 많잖아요.
예. 아, 네.
지금 그 나오려고 하는 사람들이.
네네.
그런 부분에서 상당히 뭐 지역 정가가 요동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또 서구갑의 김교흥 의원, 뭐 박찬대 의원 그런 분들 많이 있어요.
알겠습니다.
예.
자, 다음 현안 역시 갑론을박 인천에서 벌어지고 있는데요. 바로 의장 업무 추진비 문제입니다. 인천 지역 시민단체가 인천시의회와 10개 군 의장 업무 추진비 내역에 대해서 구체적인 영수증 공개를 요청했는데 대다수 구의회가 담합을 했다 이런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실제적으로는 그거예요. 이제 인천 평화복지연대라는 시민단체가 인천시의회랑 뭐 인천 10개 군구한테 요청을 했어요.
네.
의장 업무 추진비 내역을 좀 공개해달라.
네.
뭐 자, 이제 한 1년 정도 됐으니까요. 지방의회가 출범하지 그러니까 됐는데 인천시의회랑 그 옹진군 의회 또 강화군 의회만 제출을 하고 나머지 8개 구의회에서는 제출을 하지 않았어요.
예.
그래갖고 그걸 또 이제 인천 평화복지연대에서 물어본 거죠.
네.
그랬더니 부평구랑 연수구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담당자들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아, 우리 그 인천 시내 구의회에서는 이 부분을 제출하지 않기로 했다라고 답변을 하니까 인천 평복연대에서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너네 그럼 담합 아니냐.
네.
시민단체가 그 요구하면 당연히 줘야 되는데, 왜냐면 시민의 알 권리다, 이 부분은.
예.
공개정보 요청을 하면 당연히 공개정보를 이거 정보를 그 공개를 해줘야 되는데 왜 안 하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그 피력을 한 거죠.
네.
인천 평화복지연대에서.
시민은 시민의 활석이 어떻게 쓰이는지 알 권리가 있는데 왜들 관행이란 이유로 꽁꽁 감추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박성민 전 의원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